지호야. 에이, 좋아? 지호 어디가? 지호야. 지호야. 재밌어? 지호 엄마 봐봐. 어잉? <laughs> 지호 좋아요. 아이, 예뻐라.
태호야.
태호야, 태호도 보자. 태호야.
바깥 구경하자.
태호도 구경하고 싶지? 많이 기다렸다. 오래 기다렸다. 그래 그래. 지호 지호 재밌어? 지호 지호. 태호 태호. 태호야. 태호. 아, 예뻐라. 기분 좋아. <laughs> 태호 엄마 봐봐. 태호.
담장 넘어보자.
태호. <laughs>
여기가 정약용 선생님 집이래.
오, 귀여워라. 아, 예뻐. 태호 왕자. 어, 파도 치나봐, 태호야. 그치, 태호야? 태호, 태호. 아이, 지호, 지호. 지호 기분 좋아, 안아주니까. 아빠가 안아주니까 기분 그렇게 좋아.
왜 이렇게 안 좋아?
좋아졌어. 웃어, 웃어, 엄청 웃어. 지호 더워? 지호야. 지호, 아이고, 우리 지호 익었어. 아이고, 더워라. 아이고.
완전 익었다.
아유, 너무 덥지? 태호, 태호는 안 더워? 아이, 다리 올리고. 짝발? 아, 예뻐. 태호도 안아줄까? 태호야. 지호야.